혈액팩이라도 묻었나? 아, 아니지. <clears throat> 저들이 기세등등하니 잠시 경계하세!
화격검.
매달고 불태우거라. 끝끝내 뼈 조각 하나 남지 않게.
효과적이네요. 이 방식을 기억하는 게 좋겠어요.
여행엔 목적이 있었지.
이상이 무엇이라 생각하시오?
이 전투는 승리할 거예요.
그간의 전투 경험이 쓸모가 없진 않았군요, 단테. 적합한 조치였습니다.
완벽한 한 발을 위해.
모든 결과들은 파우스트가 알아요.
방금 공격, 다음에 다른 개체에게도 다시 해봐줄래?
남길 만은 없겠지.
영상으로 남기면 다른 직원에게도 도움이 될지도 몰라.
흐드러지게 타오르시게.
본인이 방금 뭘 본 것인가? 오, 엄청나게 강한 일격을!
일발장전.
이번에야말로 이 싸움을 끝내주겠어.
조금만 더 힘내자. 이제 정말 개체 제압까지 얼마 남지 않았어.
완벽한 한 발을 위해.
적에게 치명상을 입혔군요. 걷잡을 수. 관리자님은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대단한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속아.
타올라 개체.
제가 늘 말씀드렸죠.
훌륭하오. 이외 특별히 첨언할 이유도 없군.
저는 언제나 옳은 말만 한답니다.
방금 전에 위대한 일격을 기록하는 중이라니 이따가 버스에서 회고해야 하지 않겠는가?
다가오지 마세요. 이 불꽃은 어디까지라도 번질 수 있으니.
당신의 판단을 따를게요.
이상이 무엇이라 생각하시오?
매달고 불태우거라. 끝끝내 몇 조각 하나 남지 않지. 응. 유효하군.
망설이지 마.
오, 아, 이런.
옳다.
아무튼 놀라운 한방이네요.
눈을 떼지 마. 한순간이라도 놓친다면 영원히 방황할 테니.
다들 첫 여정을 시작했을 때보다 정말 강해지셨네요. 매일 보아왔는데도 지금은 감회가 새로워요.
개체 억압 진행하겠습니다. 형태 붕괴 확인.
제법 좋은 일격이군. 저런 실력 있는 해결사가 도시에 많아져야 할 텐데 말이야.
저도 노력해야.
불타버렸나?
생체 반응이 끊어진 개체의 기록이 감지됩니다. 만약 제가 인간이었고 조금 더 쾌활한 성격이었다면 당신과 하이파이브 같은 걸 시도해보았을지도 모르겠네요.
당신의 판단을 따를게요.
안심해라. 고통은 없어.
뜨거운 불꽃이 마음을 녹일 수 있다면.
금방의 싸움은 우수했어.
완벽한 한 발을 위해.
모든 결과들은 파우스트가 알아요.
격발.
끝내. 정수하리. 타오르시게.
그래, 그렇게 시원하게 처리하니 보는 맛이 나는군.
망설이지 말고.
일 처리는 빠르게 하는 편이 덜 답답한 법이지.
화격검.
괜찮아. 이젠 안 아플 거야.
끝내. 정수하리.
아, 여기선 이런 공격이 잘 먹히는군요.
여기에는 네 약한 부분도 쓰여있지. 자, 여기!
원더풀한 선택이었어, 나리! 저들의 약점이 뻔히 보이는 게로군!
내 팔은 변해 있었어.
최고의 선택이었소, 관리자.
단번에 끝낸다!
이 격정 속에서 타올라라.
이런 건 몽둥이가 약이지. 그대로 두드려 패.
괜찮아. 이젠 안 아플 거야. 저기는 땅에 떨어졌네! 이제 우리를 누가 막겠는가!
당신의 판단을 따를게요.
아우, 쌍화차 냄새. 여기까지 가져왔어요?
아, 창문 바로 열어두겠습니다, 선배.
늙은이의 낙이니 유나양이 이해 좀 해주게나.
화격검.
일발장전.
요즘 고민거리는 없어? 혹시라도 일하는데 힘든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나와 상담해줘.
완벽한 한 발을 위해.
아른거리는 불빛 속으로.
보세요, 관리자님. 다들 역경을 이겨내고 유능한 직원이 되었어요.
완벽한 한 발을 위해.
저, 이번엔 도움이 됐을까요?
괜찮아. 이젠 안 아플 거야.